근데 이게 그 순서예요. 가나다라 마바사 그 순서예요. 가나다라 마바사 그 순서예요.
그러네.
어, 그걸 좀 힌트로 하자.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니은이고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디귿이고 이런 걸 외우자. 가나다라 마바사 그 순서예요. 니은은
빨간 맛.
도전! 네.
도전.
네, 도전.
일공삼일.
어, 잠시만요.
나이 안 알아, 저 알아 도전. 나이 안 알아, 저 알아 도전. 해도 돼요?
너도 해.
NCT U Boss.
뭐야? 뭐야?
나가!
어, 나 붐인 줄 알았는데 보스였네? 붐 아니었나 이거?
붐은 삼, 이. 삼, 이 전에 NCT U Boss.
도전. <laughs> 일단 계속 해볼게요. 도전.
일공이공.
어, 이거 이 붙었으면 뭐지?
아, 아, 잠, 잠깐만. 나 이거 안, 아, 맞, 잠깐만. 가나다라 마바사 그 순서예요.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니은이고 몇 번부터 몇 번까지가 디귿이고 이런 거. 덤덤.
땡.
아, 아니에요? 아,
로쿠고 로쿠고.
아, 로쿠고 맞아. 그래, 그거였어.
아, 아니요, 아니네.
저는 개인적으로 어, 추운 겨울이 좋습니다. 도전! 제발 그 노래.
일공칠육.
칠육?
와, 이거 어떻게 알아?
아, 나 이거 아는데. 아, 진짜 아는데.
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나 이거 일부러 외웠어요. 아, 엄청 길어서 외운 건데.
스쳐 지나간 건가? 뒤돌아보.
도전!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정답.
나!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샴푸 향을 좀 맡았어야지 얘들아. 어. 정말 쉽죠? 음, 잘하고 와 얘들아.
도전.
도전. 일공사팔.
어, 잠깐만. 일공사팔, 일공사팔, 잠깐만. 일공사팔.
어, 잠깐만. 나 삼 도. 아, 잠깐만.
어제 했던 거네.
힌트 조금만 줄 수 있을까요?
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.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. 왜들 그래 다운돼 있어. 뭐가 문제야?
아, 어, 어, 어. 나 진짜 알았는데 이거. 아, 잠깐만.
어제 함께 했다. 우리 노래.
설마 공룡?
공룡 에이비씨.
아, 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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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전.
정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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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답.
지코의 아무 노래.
야! 할려 했는데. 야! 아, 나 할려 했는데. 아, 진짜.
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. 와, 나 딱 생각났어. 와.